안녕하세요. 알고리점 용화당입니다. 돼지띠의 음력 오월 운을 말씀드릴게요. 돼지띠들은 먹을 복들이 있어요. 보면은 돼지달에 나신 분들, 돼지날에 나신 분들 어쨌든 기본적으로 인복도 있고 재복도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고집이 세요. 제가 보니까. 그리고 욕심들이 좀 꽤 있으세요. 어, 자존심도 굉장히 강하고. 그래서 돼지띠가 이제 삼, 사월을 좀 힘들게 넘어왔어요. 거의 다. 상충 이제 원진살을 맞았기 때문에. 근데 오월은 합이 드는 달이에요. 그래서 돼지띠하고는 올해, 올해 말달이거든요. 그래서 돼지띠 분들은 올해 좀 힘내시면 올해 운도 작년보다, 작년에는 많이 안 좋았어요. 돼지띠들이 내띠해 기해년이었잖아요. 그래서 많이 안 좋았는데 올해는 돼지띠들이 전반적으로 운이 좀 들어와 있어요. 열네 살 돼지띠도 오월은 좋습니다. 뭐 안 하던 공부도 하고 새롭게 시작하는 일도 하고 또 내가 마음도 새, 새로운 다짐이 생기고 돼지띠 오월달 괜찮고, 다만 동지달생 음력 십이월생들은 또 생일달인 분들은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구십오 년 스물여섯 살 돼지띠도 올해 오월에 음력, 어, 운 좋습니다. 새로운 인연도 만나고 못하던 연애도 좀 작년에 안 되던 연애도 올해는 좀 되고, 취직도 못하던 분 되고, 시험도 작년에 실패했는데 올해 좀 우연히 되고, 그래서 특히 오월부터 이달부터 이제 기점으로 정월, 이월, 삼월, 사월 다 안 좋았어요. 오월부터 운이 들어왔습니다. 앞으로 남은 운들이 다 괜찮으니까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스물여섯 살 돼지띠는 내년 스물일곱도 운이 좋습니다. 참고하시고, 서른여덟 살 돼지띠는 작년에 문서 이동 변동 있는 분들이 올해 맥혀요. 그러니까 올해 안 벌리는 게 좋아요. 새로 문서 잡고 이런 거 안 좋고요. 작년에 근심수가 올까지 끌고 오는데 올해는 하반기로 가면서 결정이 나요. 그러니까 오월부터 어느 정도 마음의 변화, 신경의 변화가 와서 작년까지 해결 안 나고 내가 정리 못했던 일들이 좀 정리가 되고, 이직운은 하반기에 들어요. 그러니까 오월에 서둘릴 필요는 없으시고, 올해 미리 먹어버리면 내년에 먹을 거를 올해 못 먹잖아요. 그러니까 오월 달부터는 좀 그 새로운 변화운이 오니까 생각을 하시는 건 좋지만 그렇다고 손에 다 쥘 수는 없는 운이에요. 올해 서른여덟에 재용직성이 들어서 수도 안 좋아요. 몸수도 안 좋고. 그러니까 조금 조심하시되 운은 들어왔다는 거 삼, 사월보다는 낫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칠십일 년생 오십 살 돼지띠도 마흔아홉을 힘들게 넘어왔어요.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힘들게 넘어오신 분들이 무척 많더라고요. 삼, 사월도 음력 경자년 삼, 사월도 힘들게 넘어왔어요. 윤사월부터 조금씩 풀렸어요. 그래서 오월달은 손에 쥐는 달입니다. 그러니까 대운은 아니지만 평년이에요. 평년이 괜찮아요. 올해 오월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오월달에 좀 매매, 그 다음에 내가 새로 시작하는 거, 뭐 내년 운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올해 새로 시작하시는 거 이런 거 괜찮고, 개업 이런 거 다 괜찮습니다. 근데 운맞이, 대운맞이를 해줄 수 있냐? 그건 아닙니다. 올해 평년이에요. 그러니까 내년 오십한 살에는 운은 들어오는데 또 관재수 같은 수가 안 좋아요. 그러니까 올해 뭐를 잘못 일을 저질러 놓으면 내년에 관재수나 구설수 그런 게 내가 걸릴 수 있으니까 올해 너무 잘 된다 그래서 오월 달부터 잘 된다 그래서 너무 막 그렇게 무리하시면 안 돼요. 오십둘, 오십세 살이 돼야 더 편안해집니다. 육십두 살은 이제 진갑이에요. 환갑을 넘어왔죠. 이제 올해 진갑이죠. 작년보다 올해 편안합니다. 내년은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올해 오월부터도 운이 들어와 있어요. 새로 시작하시고 이런 거 다 괜찮고 삼, 사월에 몸도 안 좋았던 사람들도 이제 오월 되면 조금 몸이 좋아지는데 환갑 진갑 넘기기가 어렵다 이런 말이 있었어요. 그래도 어쨌든 여름이니까 또 이제 여행 같은 거 뭐 휴가 계획 있으신 분들 조금 운전 같은 거 좀 운전대 같은 거 좀 조심하시고 사고수는 좀 있습니다. 오월에. 근데 걱정 의심했던 것들이 조금 풀리는 달이에요. 그러니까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